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우크라이나 전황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특히 어, 여러분들께서 정말 성원을 많이 해주신 덕분에 에, 오늘 또 여러분들께서 어, 구독, 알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 오늘부로 어쩌면 어, 신인균의 국방티비가 어, 지금 설립한 지 삼 년 몇 개월이 됐지만 드디어 백만 구독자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열심히 더욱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계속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오늘도 역시 화끈한 우크라이나 전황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전황입니다. 주요 전과, 어, 드디어 며칠 만에 이 우크라이나가 병력 손실, 어, 살상에 대한 전과 발표를 했는데 한 일주일 전에 만 이천 명이라고 했는데 오늘은 만 삼천오백 명 이상, 그래서 어, 며칠 사이에 한 천오백 명을 더, 어, 살상을 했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전차는 총 사백사 대, 그래서, 어, 어제 하루 동안 전차 열다섯 대, 장갑 차량은, 어, 쉰세 대, 그래서 총 천구백칠십구 대 이상을 격파를 했고요. 야포는 그대로입니다. 대공무기가, 어, 두 개를 더 격파를 했고, 항공기는, 어, 총 아홉 대를 더 격파를 해서 총 백칠십육 대 이상을 격추를 시켰네요. 어, 이런 전과를 계속 거두고 있고, 뭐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도 상당히 많은 피해를 입고 있겠지만 이렇게 침공을 먼저 한 러시아가 불과 삼 주 어간 만에 만 삼천오백 명이 공식적으로 사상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는 아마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전쟁의 향방, 뭐 그래서 뭐 핵 이야기까지 나오는 이런 상황이 되었는데, 여기서 주요 전선 상황을 보겠습니다. 아, 우크라이나가 드디어 예비군 여단을 주요 전장에 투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비군, 어, 이 기계화 여단만 해도 여섯 개 정도, 그리고 일반 경보병 여단 열 개 정도의 예비군 여단을 편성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한 지가 지금 열흘 정도 됐는데, 그게 드디어 부대 편성 마치고 이제 전장에 투입하기 시작했다. 전장에 투입하기 시작했단 말은 이 서쪽에서 부대를 편성하고 이제 키이우 쪽으로, 그리고 또 이 지역으로 전장으로 이동을 했다라는 말이 되거든요. 정말 이렇게 먼 거리를 이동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놀랍기도 한데, 이제, 어, 이렇게 추가 병력 투입이 어려운 러시아에 비해서 우크라이나는 지금 국가 총력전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는 계엄령 선포를 한 상태고 러시아는 계엄령 선포 안 한 상태죠. 그래서 국가 총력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병력면에 있어서는 이제는 오히려 우크라이나가 더 우위에 서 있는 상황이 연출되겠다. 러시아가 계엄령 선포해서 동원령 선포하지 않는 이상, 그런데 동원령 선포하면 푸틴의 정치적 생명이 굉장히 위태로워지겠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는 아주 병력면에서 여유로운, 어, 이런 상황이 되어서 오늘까지 말씀드리는 이 전장 상황보다 이제 예비부대가 투입되기 시작하는 어, 이런 상황이 되면 더욱더 빠른 속도로 러시아군이 무너지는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도네츠크 북부 이줌에서 우회 기동을 해서 하르키우를 어, 먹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 어, 여기 지금 뭐 어, 러시아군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도로를 따라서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여기에서 하르키우 쪽으로 우회 기동을 실시했는데 그 우회 기동하는 병력들이 차단당해서 어, 격퇴를 당했다. 그래서 하르키우가 국경에서 이십 킬로미터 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어, 그런 도시고 여기가 인구가 한 백이십만 정도 되는 대도시이기 때문에 이걸 반드시 먹고 싶었던 거예요. 어, 그리고 이 하르키우는 냉전 시절, 소련 시절부터 과거 소련의 가장 덩치가 큰 전차 공장이 있었던 등 중공업 도시로서, 그리고 어, 이 국방 방산 분야의 메카로서 굉장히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러시아가 이 하르키우를 꼭 먹고 싶었던 것 같은데 국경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삼 주간이나 공세를 퍼붓고 이 하르키우 북쪽이 바로 이 차 대전의 가장 큰 기갑 전투가 벌어졌던 쿠르스크 아니겠습니까? 그 쿠르스크 지역에서 어마어마한 병력을 집결해서 하르키우를 치고 수미를 치고 했는데 그 지역들을 아직도 점령을 하지 못했다 라는 걸 보면 러시아가 정말 뭐 그들이 전혀 생각지 않은 쪽으로 흐르고 있다. 그래서 일부 댓글도 보면 러시아가 도시를 에워싸고 고사작전에 들어갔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러시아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대도시 중에서 어, 남부 지역의 헤르손 그리고 메트로폴 이 두 개 도시를 제외하고는 그 어떤 도시도 점령하지 못했어요. 그걸 가지고 고사한다? 지금 오히려 어, 에워싸고 있는데 보급이 끊어지고 해서 고사는 러시아군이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 올라온 사진들 보면 이 어, 마리우폴이라든지 하르키우라든지 키우라든지 이런 도시들에서 또 체르니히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많은 병력들이 체르니히우를 에워싸고 있는데도 점령을 못하고 있죠. 그런 도시들에서 시민들이 군인들에게 먹을 걸 갖다 주고 빵을 주고 해서 어, 군인들의 체력을 보충해주고 있는데, 이 러시아 군인들은 오히려 그런 부식 트럭을 놔두고 도망가고 정말 어, 이거 뭐 난리도 아닙니다. 그래서 뭐 도시를 에워싸고 고사작전에 들어갔다. 이거는 헛말이다. 왜? 지금 러시아의 탄약이 열흘치도 안 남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러시아가 크리프 일위를 공세를 시작했는데 이 남쪽 어, 미콜라이우죠. 어, 한국계 주지사가 지금 항전하고 있는 미콜라이우가 장악이 안 되니까 그 옆으로 해서 어, 크리프 일위라는 곳으로 북쪽으로 치고 들어갔는데 이걸 또 실패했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군이 되는 게 없네요. 또 러시아가 이제 상륙작전을 오데사에 상륙한 거 포기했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해에 배치한 전투함들이 이제 대거 크림반도로 복귀해서 세바스토폴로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오데사 상륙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그러면 오데사를 방어하기 위해서 다섯 개의 여단을 오데사에 집결시켜놓고 방어 작전을 펼치고 있었는데 이 상륙병력들이 물러났으니까 그 다섯 개 여단 중에서 상당수가 이제 이 남부 지역에서 역공을 하는데 반격을 하는데 사용될 수 있어서 지금까지 이 전황보다도 앞으로 남부 지역이 러시아에게 훨씬 더 불리한 이런 상황이 전개될 것이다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미국 정보당국에서 그리고 미군에서 러시아의 탄약이 거의 열흘치밖에 남아있지 않다라고 말을 한 것을 뒷받침하듯이 러시아가 이제 이 도시로 들어가서 시가전이 도저히 안 되니까 도시를 포위하고 밖에서 포를 때리고 있었는데 그 포도 이제 좀 잦아들었다. 왜? 포탄이 바닥에 보이니까 마음대로 때리기가 이제 겁이 나는 거죠. 이제 이런 식의 상황이 되었고 러시아가 이 남부 지역의 마리우폴 여기에서 퇴각을 시작했다라고 우크라이나가 밝혔고요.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오히려 이렇게 마리우폴에서 완전히 포위되어서 수성전만 하고 있다가 이제 이 포위를 러시아가 풀어가니까 여기에서 오히려 다섯 개 여단이 집결이 되어서 이 도네츠크 지역에 대한 역공세에 들어가는 이런 상황이 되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수도 키이우 지역에 대한 전황을 제가 조금 더 여러분들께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자, 이게 어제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서 어, 여러분들께서 이걸 좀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여기 키이우 북동쪽에 원래 동전처럼 이만큼 집결해 있다가 우크라이나군이 체르니우에서부터 니즌까지 해서 이 밑으로 어, 전선을 형성시켜버렸다. 연결시켜버렸다. 그러니까 즉 이 지역과 수미 지역과 이 수미 지역 또 이 북동 쿠르스크 지역에서 들어오는 이런 전력들이 이제는 공급이 보급이 끊어진 상황이 되니까 러시아가 다시 역공세로 해서 그 보급이 끊어진 상태를 끊기 위해서 뒤로 돌아갔죠. 그리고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세 군데에서 공세를 했는데 이게 지금 어떻게 변했는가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이 수미 지역에서 남쪽으로 내려와서 다시 이 도로를 때리려고 갔던 이 또 부대들이 있습니다. 이 화살표가 또 어떻게 됐는지 이걸 보시면 어 이해가 쉬우실 거고, 이게 하르키우 옆의 또 화살표들을 한번 봐주십시오. 여기 지금 화살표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 오늘 전황도는 이렇게 변했습니다. 자, 키이우, 수도 키이우 북쪽에 코끼리 코처럼 뒤로 다시 어, 단절된 것을 풀기 위해서 뒤로 후퇴를 하던 이 병력은 그대로 있는데 이 니즌 지역에서 세 개의 화살표가 연결이 되어서 공세를 펴고 있었는데 그게 다 사라졌어요. 즉 괴멸됐단 말입니다. 그리고 수미에서 남쪽으로 내려와서 이 도로를 장악하러 들어갔던 부대들이 사라졌어요. 격퇴됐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르키우를 먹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들어왔던데 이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격퇴됐다. 그리고 이 지역에서 하르키우에서 우회해서 지금 포위 기동을 하고 있는데 이런 하르키우 포위 기동들이 전부 격퇴되었다라는 전황 보고를 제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어, 키이우의 동쪽에서 러시아군이 특히 이 지역에 거의 군단급들이 들어와 있었는데 이 군단급 병력들이 완전히 지금 고립된 이런 상황이 되었고, 만약에 이 상황에서, 어, 조금 더 이 고립이 진행된다면 이들은 거의, 에, 과거 이 차 대전 때 많이 봤던 것처럼 부대급으로 사단급으로 항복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질지도 모른다 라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전황도를 받고, 자, 여기 보시면 아까, 어, 오데사에 상륙하려고 했던 상륙함들이 돌아왔다 라고 하는 것은 제가 이미, 예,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 상륙함들을 뒷받침하고 제해권을 확보하고 있던 전투함들도 들어왔다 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됐는데 바로 이겁니다. 여기 보시면 굉장히 큰 그 빨간색 뭔가 그, 어, 위성 사진에 보이는데 이게 바로 크림반도에 있는 세바스토폴 군항이에요. 군항에 이 정도 적외선을 내품고 있는 덩치는 바로 모스크바함입니다. 에, 러시아가 흑해함대, 발트함대, 태평양함대 이렇게 해서 각각의 기함을 하나씩 배치를 했는데 그게 슬라바급 순양함이에요. 그 슬라바급 순양함 모스크바함도 이제 들어와서 세바스토폴로 들어왔습니다. 그 말은 이제 에, 지금 현재 바다에 제대로 된 전투함은 없다. 그 말은 휴식을 해서 재정비를 하고 다시 나가서, 어, 상륙작전을 또 펼칠지는 알 수 없으나 지금부터 상당 기간 동안은 바다에 대한 공세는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이거 보고 또 이런 사진들을 우크라이나군이 올리면서 야, 오늘의 쇼핑 이렇게 해줘서 고맙다. 오늘은 이렇게 택배를 보내줬구나. 고마워 러시아. 이렇게 지금 놀리고 있는 사진인데 정말 놀랍습니다. 여기 이제 어떤 뭐, 어, 농토쯤 되겠고 여기도 어디 뭐 야지쯤 되겠죠. 여기에 견인포들이, 이거 지금 다른 곳이에요. 견인포들이 이렇게 방열도 하지 않고 그냥 이거 보십시오. 트럭에 매달고 다니는 견인포 아니겠습니까? 트럭에 매단 것을 풀어놓고 그냥 놔두고 트럭만 타고 가버렸어요. 왜? 우크라이나군이 몰려오니까 살아야 되니까 트럭 타고 도망간 겁니다. 그러면서 진지에다가 여기 포탄, 장약, 이 장약을 이제 포탄을 밀어넣고 그 밑, 그 뒤에 장약을 넣고 해서 이제 그 장약의 추진력으로 포탄을 날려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포, 포탄, 장약 완전 풀세트로 그냥 다 놔두고 도망을 가버리는 겁니다. 아니, 도망가면 이거 다 불태워서 터트리고 가버려야지 이걸 어떻게 다 놔두고 갑니까? 이런 식으로 정말 러시아 군이 살기 위해서 장비 나 몰라 그런 거 다 버려 다 버려 살아야 돼 하고는 이렇게 풀세트로 버리고 간 것이 부지기수다. 좀 이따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보다 더 어, 고가치의 어, 그런 자산들 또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동유럽의 폴란드, 체코, 슬로베니아 삼 개국 총리가 현지 시각 십오일 키이우를 전격 방문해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지 의사를 표명한 가운데 유엔에서 러시아의 핵무기 사용과 삼 차 세계대전 발발 경고가 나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경고 직후에 러시아 북방 함대 주력이 나토 함대로 돌진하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의 강력한 반발에도 불구하고 마테우시 모라비에츠키 폴란드 총리, 페트르 페알라 체코 총리, 야네스 얀사 슬로베니아 총리가 현지 시각 삼월 십오일 키이우를 전격 방문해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만났다고 주요 외신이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이유 회원국이자 나토 회원국이기도 한 이들 삼 개국 정상은 키이우에서 우크라이나의 주권과 독립에 대한 이유 차원의 분명한 지지를 재확인하고 우크라이나와 우크라이나 국민을 위한 폭넓은 지원책을 제시하기 위해 키이우를 찾았다고 밝혔는데요. 이 같은 발표는 동유럽 국가들의 우크라이나 물밑 지원을 참전으로 간주하고 대응하겠다는 러시아의 경고 직후에 나온 것이어서 러시아의 강력한 반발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는 가운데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뉴욕 유엔 본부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한때 생각할 수조차 없었던 핵전쟁 가능성이 이제 가능한 영역으로 들어왔다 라며 최근 러시아 핵무기 운용 부대의 경계태세가 뼛속까지 오사갈 정도로 크게 강화되었고 우크라이나 상공 비행금지구역 논의가 확대되어 러시아의 핵 사용 가능성도 커지고 있다라고 우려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러시아는 현지 시각으로 삼월 십일부터 스칸디나비아 반도 일대에서 시작된 탈냉전 이후 최대 규모의 나토 연합훈련인 Cold Response 훈련 해역에 북해 함대 주력 함정을 보내 나토 함대와 대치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삼월 십오일 오전 노르웨이 해군은 나토 훈련 해역으로 빠르게 접근 중인 두 척의 러시아 대형 전투함을 식별했는데요. 한 척은 키로프급 원자력 순양함인 표트르 벨리키함으로 확인되었고 다른 한 척은 우달로이급 구축함인 세베로모르스크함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북유럽 전역에 걸쳐 대규모로 실시되는 나토 연합훈련에 대해 여러 차례 중단을 요구하고 비난해온 바 있는데요. 나토 대함대와 러시아의 항모 킬러 전단의 대치 상황에서 우발적인 충돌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나토가 지금 뭐 노르웨이 앞바다로 가고 있죠. 여기에 프린스 오브 웨일스 영국 항모 지금 뭐 첫 출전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프랑스의 미스트랄급 강습 상륙함 전단 뭐 이렇게 해서 삼만 오천 명의 병력이 모이고 있는데, 여기에 러시아가 에, 정말 뭐 가장 강력한 군함이죠. 표트르 벨리키함을 보내고 있는데 이 이만 팔천 톤이에요. 그리고 여기다가 쉼렉이라고 하는 육백 킬로미터 넘게 날아가고 초음속 미사일이죠. 초음속 미사일인 육백 킬로미터 이상의 사거리를 가진 초음속 대함미사일 스무 발을 탑재를 했습니다. 쉼렉.
이걸 스무 발이나 탑재한 이 전투함 표트르 벨리키를 현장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한번 붙어보든지 라고 지금 하는 강대강으로 부딪히고 있는 상황에서 정말 놀랍게도 폴란드, 슬로바키아, 슬로베니아 이 총리들이 키이우로 간 겁니다. 지금 러시아가 항공 통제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뭐 우리는 간다라고 하니까 자기가 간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었는데 그걸 만약에 러시아가 격추하면 이건 진짜 나토 어, 회원국 정상을 어, 저격한 것이기 때문에 뭐 이건 세계대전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뭐 그러한 자신감을 가지고 갔는데 그만큼 이 나토 회원국들이 특히 이 폴란드나 뭐 슬로베니아나 이런 나라들이 과거 이제 동구권들이었는데 이제 러시아 알기를 우습게 하는 것이죠. 그냥 뭐 약을 올리는 겁니다. 한마디로 가서 어 이렇게 약을 올리고 북쪽에서는 사상 최대의 나토 연합훈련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러시아를 계속 약을 올리는 상황에서 유엔 사무총장은 핵전쟁 가능성을 어, 언급을 했는데요. 부디 그런 어, 예상이 실제로 구현되지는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거 생기면 안 되죠. 푸틴 러시아 대통령 뭐 지금 뭐 정신적인 여러 가지 문제는 설도 있는데 냉철한 이성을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을 각지에서 격파하고 있다는 러시아군은 개전 후에 삼 주가 지난 지금까지도 키이우를 비롯해 오데사, 마리우폴, 체르니히우 같은 주요 도시, 심지어 국경도시인 하르키우까지도 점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선이 교착되자 대도시들의 민간인들에게 포격을 퍼붓던 러시아군이 제대로 응징을 당했다는 소식입니다. 러시아군이 개전 이 주차 이후부터 공략에 실패한 주요 대도시들을 겨냥해 무차별 포격작전에 나서며 민간인 피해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우크라이나군이 북부도시 체르니히우에 포격을 퍼붓던 러시아 포병들을 대포병 작전으로 괴멸시켰다고 우크라이나군 북부작전사령부가 현지 시각 삼월 십오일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며칠 동안 수시로 진지를 바꾸며 체르니히우 민간인 주거지역에 포격을 퍼붓던 범죄자들의 포대는 체르니히우 방어부대의 추적 끝에 위치가 탄로나 대포병 사격에 의해 괴멸됐다 라며 이들의 다연장 로켓과 자주 곡사포들은 모두 파괴되었고 이제 그 자리에는 화단이 생겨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러시아는 개전 초에 우크라이나군의 전략 거점들을 신속하게 제압하고 전쟁을 끝내는 효과 기반 작전을 모방한 전격전을 실시했지만 헤르손을 제외한 그 어떤 대도시도 점령하지 못하고 곳곳에서 진격이 막혀 고전 중인데요. 진격이 막힌 러시아군은 도심 진입을 시도하는 대신 외곽에서 도심지에 맹렬한 포격을 퍼부으며 무고한 민간인들에게 큰 피해를 입히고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지금까지 민간인들의 제보나 특수부대를 이용해 대도시 주변의 러시아군 포병 진지를 찾아내 대응하는 방식으로 대포병 작전을 수행해 왔는데요. 최근 속속 도착하고 있는 국제사회의 지원 물자에 섞여 대량으로 반입된 민수용 드론을 정찰 임무에 투입하면서 대포병 작전에서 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이런 대포병 작전의 성과를 지속적으로 홍보하면서 러시아군의 고마운 군사교육을 소개하겠다며 러시아군이 고스란히 유기한 포병 장비들의 노획 소식도 전했는데요. 이런 대포병 작전과 별개로 민간인 거주구역에 포격을 가한 전쟁 범죄자들 반드시 찾아내어 법의 심판대 위에 올려야 하겠습니다. 자, 체르니히우, 어, 아까 말씀드린 이 키이우 북쪽에 있는 또 국경지역에 있는 바로 큰 도시죠. 이걸 지금 뭐 러시아가 삼 주째 점령하지 못하니까 악에 맞춰가지고 외곽에서 계속 포를 때린 거예요. 그런데 이제 체르니히우를 방어하던 부대 중에서 어, 제백이십팔 산악 강습 여단이라는 부대가 있는데 산악전 주로 하는 부대죠. 어, 당연히 경보병이고. 그런데 이 부대들이 에, 국제사회가 보내준 중국제 디제이아이 매빅 쓰리라고 하는 이 드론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에도 뭐 인터넷 검색하면 다 파는데 가격 크게 안 비싸고 성능 굉장히 좋다 그래요. 이 디제이아이가 세계 최대의 드론 회사 아닙니까? 그래서 이 드론을 가지고 어, 적의 포병을, 러시아군 포병을 찾는 겁니다. 이 디제이아이 매빅 쓰리 같은 경우는 어, 컨트롤러가 휴대폰으로 통제를 하는데 이 컨트롤러가 있는 곳에서부터 십 킬로미터까지 통달을 해요. 그래서 주로 러시아군 포병의 에, 타격권이 한 이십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이 백이십팔 산악 그 여단 장병들이 전방으로 계속 추진해서 나가는 것이죠. 추진해 나가가지고 거기에서 다시 드론을 띄워서 쫙 수색을 합니다. 그러면 어딘가에 방열해 있는 러시아군의 포병을 찾아내겠죠. 그러면 그 위치, <laughs> 여기 이제 휴대폰에 다 뜨니까 그 위치를 어, 자기네들 우크라이나군 포병에게 알려줍니다. 그러면 우크라이나 포병이 그 위치를 수신받으면 이렇게 사격을 해서 대포병 사격을 해서 제압해버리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지금 디제이아이 드론을 가지고 어마어마한 어, 이런 전과를 올리고 있다라고 하는데 정말 어, 이제는 그러다 보니까 포격이 잦아들었다라는 것도 아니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남부 마리우폴에서 엄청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마리우폴을 방어하고 있는 아조프 연대가 정말 놀라운 사진을 공개를 했는데 그게 좀 잔인해서 저희는 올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러시아군 연합군 사령관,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사단장급 이상의 그런 장군이 사살된 그런 사진을 공개를 했는데 장군으로서는 네 번째 죽은 사진이죠. 두 명은 저격을 당했고 두 명은 전투 중에 전사를 했는데 전투 중에 전사한 장군, 그것도 방탄복을 열고 배에다가 총을 쏜 이런 사진을 공개를 하면서 심리전에 들어갔습니다. 정말 러시아군의 이 정신이 이 사진을 보면서 패닉에 빠지겠죠. 그러면서 지금 마리우폴 포위하고 있던 게 급속도로 무너지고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어, 젤렌스키 대통령이 니들 항복해라 라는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개전 이십 일을 넘어가고 있는 가운데 전황은 확실히 우크라이나군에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모든 러시아군 장병들을 대상으로 보낸 영상 메시지에서 항복을 권하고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아무리 늦어도 오월 초 이전에는 러시아군 전쟁 물자가 완전히 고갈될 것이며 그 전에 전쟁이 우크라이나의 승리로 마무리될 것으로 확신한다고 우크라이나 정부 최고위 관계자들이 잇따라 메시지를 내놓아 주목됩니다. 올렉시 아레스토비치 우크라이나 대통령 비서실장은 의회에 전국 계엄령 일 개월 연장 법안을 제출했다면서 계엄령은 사월 말까지 유지될 것이고 오월 초 이전에는 러시아의 전쟁 물자가 완전히 고갈되어 전쟁이 끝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아레스토비치 실장의 이 같은 발언 직후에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은 러시아군 장병들에게 보내는 영상 메시지를 통해 참전 거부와 항복을 권고하며 러시아군을 크게 동요시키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나는 우리 땅에 이미 들어온 자들 그리고 우리와 싸우려 파병을 앞두고 있는 모든 러시아 군인들에게 호소한다. 당신들이 우크라이나에 와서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오히려 당신의 목숨만 빼앗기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라며 항복을 권고했습니다. 그는 도대체 당신이 왜 여기서 죽어야 하는가? 우리는 당신들이 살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우리는 당신들 통신을 도청하면서 당신들이 이 전쟁에 대해 얼마나 수치심을 느끼고 당신들의 조국에 대해 진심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다 들었다. 우리는 당신들이 가족들에게 전화해 말한 내용을 듣고 결론을 내렸다. 당신들은 진심으로 살고 싶어 한다는 것을 말이다. 라며 러시아군에게 살아서 가족으로 돌아가려면 항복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그는 나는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이름으로 당신들에게 살아남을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항복하면 인간이 마땅히 대우받아야 할 방식으로 당신들을 대하겠다. 라고 호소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의 이 같은 항복 권고는 곳곳에서 고립되어 각계격파당하고 있는 러시아군을 하루빨리 무력화시키고 많은 수의 포로를 확보해 협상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계산이 깔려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상황들을 종합해보면 이번 전쟁에서 뭔가 극적인 반전이 벌어지지 않는 한 러시아가 승리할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이제 뭐 항복하라 라는 선무방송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러시아군이 밀리면 이런 선무방송이 나오겠습니까? 자, 러시아군이 얼마나 한심하냐. 부식 트럭인데요. 여기 지금 식료품 다 들어있습니다. 그냥 놔두고 도망갔습니다. 그냥 뭐 근처에 우크라이나군 나타났다 그러면 그냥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식료품 트럭에 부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놔두고 도망갔다. 도망가다가 이제 뭐 편의점 같은 데 가서 예전엔 그 전쟁 초반에는 약탈했는데 이제 약탈하면 전쟁 범죄로 처벌받으니까 돈 가지고 사 먹고, 돈 없으면 이제 굶고, 어, 참 이런 비참한 러시아군이 되었습니다. 또 보겠습니다. 이거 너무너무 깨끗해 보이죠? 이거 노획한 장비입니다. 이게 뭐냐면 에스티 육십팔 유라는 저고도 감시 레이더인데요. 이게 이제, 어, 백 개 이상의 표적을 탐지해서 그 중에 스무 개 이상을 추적하는데 백오십 킬로미터를 탐지하는 위상 배열 레이더, 최신 레이더예요. 이거 앞에 트럭만 빠져나가고, 왜? 이거 지금 전개해놓고 하려고 했는데 우크라이나군 몰려온다고 하니까 트럭만 쏙 빠져나가서 차 타고 도망간 겁니다. 뒤에 있는 이 트레일러에 있는 이 엄청난 장비, 수백억 원짜리 장비는 그대로 놔두고 도망간 겁니다. 불 지르고 뭐 하면은 이 불길 때문에 우크라이나군이 더 빨리 올까봐 그냥 몰래 도망가느라고 그대로 놔두고 간 겁니다. 그래서 포탄이다, 장약이다 그대로 있는 겁니다. 장약이 불 어마어마하게 잘 붙거든요. 불길 솟아오르면 우크라이나군 몰려올 것 같으니까 몰래 도망가느라고 다 놔두고 깨끗하게 놔두고 가는 겁니다. 이게 지금 러시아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푸틴이 얼마나 더 전쟁을 이끌어야 할까요? 빨리 냉철한 이성을 가지고 마치길 바랍니다. 계속 여러분들께 전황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인균의 국방TV, 군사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